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성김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와 중국의 류샤오밍 한반도 사무특별대표가 취임 후 처음으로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류샤오밍 대표는 비핵화와 미북 평화협정 동시 추진의 뜻을 전했다고 중국 외교부가 밝혔는데, 국무부는 중국은 북한 정권에 분명한 영향력이 있다면서 중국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성김 대북특별대표가 육 일 중국의 류샤오밍 한반도 사무특별대표와 전화통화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두 대표의 통화를 확인하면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중국의 양제츠 외교 담당 정치국원에게 대북정책 검토 내용을 설명하고 제안을 했었다면서 중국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문제는 미국 혼자가 아니라 동맹인 한국과 일본은 물론 북한 정권의 영향력을 행사해온 중국도 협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These are not uh, challenges that we can take on alone, that we can address alone, uh, that we will need uh, to work in lockstep, of course, with our uh, allies, uh, Japan and uh, the Republic of Korea, among others uh, in this case, but of course China um, uh, and the P R C uh, has uh, a role to play uh, as well, and obviously has influence with the regime.
앞서 중국 외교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두 사람의 전화통화 사실을 밝히면서 성김 대표는 미국이 한반도 사안을 외교적으로 해결하는 데 힘을 다할 것이고 북한과의 대화와 접촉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재개되길 바란다고 말했으며 미국은 한국과 북한의 관계 개선 지지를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류샤오밍 대표는 이 자리에서 미국의 대북 정책 검토 결과에 대한 견해를 밝혔다면서 비핵화와 미북 평화협정 협상을 동시에 추진하는 이른바 쌍궤 병진 방식과 한반도 문제의 정치적 해결을 위한 단계적이며 동시적인 원칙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류 대표는 미국이 북한의 정당하고 합리적인 관심 사안을 중시하고 한국과 북한 간 화해와 협력 노력을 지지할 것을 촉구했으며 두 사람은 서로 소통을 이어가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중국의 입장에 대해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미국과 중국의 소통에 의미를 두면서도 류 대표의 발언은 기존의 중국 정부의 입장을 재확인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Oh, I don't think this is a new statement, the restatement of many Chinese of, of uh, things the Chinese have said many times. So, mm. but I'm glad they're talking, and I think that's encouraging that they're trying to uh, exchange views on North Korea.
조셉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차석 대표는 북한 문제를 다루는 미국과 중국의 최고위급 외교관이 첫 전화통화를 하는 자리에서 중국은 미국에게 과거처럼 대북 유인책을 요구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I think the U S has been proactive in reaching out to North Korea, saying we want to sit down and talk to you. Sung Kim said that in Seoul, I'll meet you anytime, anywhere. But I think this is what China now with the Liu Xiaoming, uh, statement of the phone call is saying, yeah, but you need to do more. The United States, you need to do even more to get North Korea to the table.
디트라니 전 차석 대표는 이어 미국과 중국은 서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중국 외교부의 발표 내용을 보면 북한 문제를 바라보는 미국과 중국의 시각차가 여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머지않아 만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커트 캠벨 백악관 엔에스씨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이 밝혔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중국이 인도태평양 지역 기존 체계를 재편하려 한다며 이에 대한 대응은 도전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커트 캠벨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육 일 워싱턴의 민간단체 아시아 소사이어티가 주최한 화상 간담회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간의 정상회담 가능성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자신은 머지않아 두 정상이 관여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President Xi Jinping and President Biden, when do you think they'll get together? Uh, G twenty in Italy or any time earlier than that?
I think both leaders will assess, and my expectation will be that we'll have uh, some sort of engagement before too long.
캠벨 조정관은 또 중국이 국제무대에서 주도적 역할을 행사하길 원한다면서 항행의 자유, 분쟁의 평화로운 해결 등과 같은 아시아의 기존 운영 체계를 자신들에게 우호적인 다른 방식으로 바꾸려고 매우 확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중국이 특정 국가에 사용하는 매우 부정적인 경제 도구들에 대해 더욱 우려한다면서 중국의 이런 행태는 설득으로 다룰 수 없으며 행동으로 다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이어 대중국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리가 기술과 교육, 효과적인 동맹연합을 모으는 데 있어 올바른 조치를 취했는지 분명히 하는 것이라며 대중국 전략 수립은 도전적이며 시간이 필요한 작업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the challenge ahead will be to come up with a strategy that presents, uh, China with both opportunities, but also very clear challenges for taking steps that are antithetical to the maintenance of peace and stability. And that will be challenging.
캠벨 조정관은 그러면서 앞으로 미국과 중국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지만 이를 보장하기 위한 도전 과제는 이 세대와 다음 세대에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타이완 문제에 대해서는 미국과 타이완의 비공식 관계를 지지하지만 타이완의 독립은 지지하지 않는다며 이 문제의 민감성을 전적으로 이해한다고 밝히고 타이완이 백신과 코로나 팬데믹 관련 사안에서 국제적인 역할을 하길 바란다며 그들이 국제사회에서 외면받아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이어 올해 하반기 워싱턴에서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가 참여하는 역내 협의체 쿼드 정상회의가 열릴 것이라는 점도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은 육 일 정례 브리핑에서 최근 한국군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의 수중 발사 시험에 성공했다는 보도와 관련한 대북 시사점 등 미국의 입장을 묻는 질문에 미국은 동맹인 한국에 대한 방위 약속을 매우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는 상호 운영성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과 함께 미한 동맹의 한반도 안보 수호를 위한 함대 투입 능력을 항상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커비 대변인은 또 중국의 타이완 침공을 가정한 역내 동맹국과의 협력 문제에 대한 논평 요청에 미국은 타이완이 자국을 스스로 방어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전념하고 있다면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은 인도태평양 역내 통합 억지력을 추구해야 한다는 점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왔고 미국은 일본과 한국, 호주 등 역내 동맹, 파트너 국가들과 함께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정부 산하 공공기관인 한국수출입은행이 북한에 제공한 차관을 상환해 줄 것을 수십 차례 요청했지만 북한이 전혀 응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국회 제일 야당 국민의힘 소속인 탈북민 출신의 지성호 의원이 오일 한국수출입은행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수출입은행은 한국통일부로부터 남북협력기금 운용을 위탁받아 북한에 제공한 차관에 대해 지난해 일월부터 팩스 등을 통해 모두 예순여섯 차례에 걸쳐 차관 상환을 촉구했지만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조선일보 등 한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한국수출입은행으로부터 경공업 차관 팔천만 달러를 비롯해 식량 칠억 이천만 달러, 자재와 장비 일억 삼천만 달러 등 원금만 구억 삼천만 달러가 넘는 차관을 제공받았으며 만기일 기준으로 대북 차관 원금과 연체이자 지연 배상금을 포함해 모두 삼억 오천백만 달러를 상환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성호 의원은 한국 정부는 한국 국민의 세금으로 제공한 대북 차관에 대해 북한에 제대로 된 상환 독촉도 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주무부처인 한국통일부조차 상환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다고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국제사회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등 언론자유 약탈자들이 정상적인 지도자로 대접받지 못하도록 계속 감시하면서 개선을 압박해야 한다고 국제언론감시기구가 밝혔습니다. 최근 김 위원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 서른일곱 명의 언론자유 약탈자 명단을 발표한 국경 없는 기자회 세드릭 알비아니 동아시아 담당 국장은 육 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김정은은 세계 최악의 정보 약탈자 가운데 한 명으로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 주민들을 최대한 무지하게 만들고 있다며 자유롭고 독립적인 언론이 북한에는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국제사회는 김정은의 압제 아래 북한 주민들을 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고 지적하고 대북 정보 유입 활동을 강화해 주민들 스스로 자신들의 권리를 행사하고 체제 개방의 기회를 얻도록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알비아니 국장은 또 언론을 약탈하는 지도자들은 범죄자로 공개적 비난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고립시키고 국제회의에 참석했을 때 불편하게 만들어야 한다며 국제기구들이 언론자유 약탈자 목록을 활용해 관련 범죄자들을 체포하고 국제법정에 세워 판결하는 등 대가를 치르도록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